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대중의 사랑을 받는 연예인들 중에는 그 명성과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으로 바꾸어 사회에 환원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특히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나눔을 실천하며 어려운 이웃의 삶의 변화를 이끄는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한 선행을 넘어 장기간 꾸준한 기부를 통해 이십억 원 이상의 사랑을 나눈 연예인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들의 나눔에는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와 철학이 담겨 있으며 각자의 방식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떤 인물들이 이 명단에 이름을 올렸는지, 그리고 그들의 진심 어린 기부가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팔 위 하춘화 무대 위의 전설에서 나눔의 상징으로 누적 기부액 이백억 원 이상. 가수 하춘화는 한국 대중음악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인물일 뿐 아니라 기부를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실현한 인물로도 손꼽힙니다. 그녀의 기부는 단발성 선행이 아니라 반세기에 걸친 꾸준한 나눔의 여정으로 지금까지 밝혀진 누적 기부액만 이백억 원 이상에 달합니다. 실제로 하춘화 본인조차 기부한 금액이 얼마인지 정확히 세어본 적이 없다고 할 정도로 기부는 그녀의 일상이자 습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춘화는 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첫 기부를 시작했으며 이후로도 경제적 여유와 무관하게 나눔을 실천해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사랑과 성공을 사회로 되돌리는 것이 연예인의 책임이며 도리라고 믿었고, 실제로 이 철학은 그녀의 전 생애에 걸쳐 일관되게 나타났습니다. 기부 분야 역시 다양합니다. 소든 이웃, 불우한 청소년, 중증 질환자들에 대한 지원은 물론 지역사회를 위한 복지시설 건립, 긴급 재난 지원금 등 폭넓은 기부 행보를 이어왔습니다. 이러한 선행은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한 행동이 아닌 진심에서 우러난 사회적 책임의 실천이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하춘화가 기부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기보다 조용하고 겸손하게 행동해왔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늘 언론의 조명을 피하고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들을 향해 자신의 자원을 아낌없이 나눠왔습니다. 이에 따라 하춘화는 단순히 기부 많이 한 연예인이 아니라 기부를 통해 세상을 바꾸는 삶의 실천자로 널리 존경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나눔은 단순한 물질적 지원을 넘어 수많은 이들에게 삶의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는 정신적 유산으로 남아 있습니다. 칠 위 장나라 조용한 나눔의 실천자. 누적 기부액 백삼십억 원 이상. 장나라는 데뷔 이래로 변함없는 이미지와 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이자 가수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지나쳤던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녀가 이천구 년까지 약 백삼십억 원 이상을 기부한 대표적인 기부 연예인이라는 점입니다. 이후에도 기부와 봉사를 지속하며 그 규모는 더욱 늘어났고 그녀의 이름은 어느새 기부 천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장나라의 기부가 대중적인 인기와 수익이 정점에 달했던 시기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광고 출연료와 음반, 드라마 수익 등으로 큰 수익을 올렸지만 그중 상당 부분을 조용히 기부해왔습니다. 한때 하루에만 수억 원의 광고 계약을 성사시킨 것으로도 유명했지만 장나라는 그 수익을 자신만의 것이 아닌 사회와 나눠야 할 자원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기부의 분야 역시 폭넓습니다. 아동복지, 저소득층 교육 지원, 의료비 후원, 장애인 지원까지 그녀의 손길은 사회 곳곳으로 이어졌고 재난 상황 시 긴급 기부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점은 해외에서도 그녀의 기부가 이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중국에서 큰 인기를 누렸던 그녀는 현지에서도 어려운 이웃을 위한 지원 활동에 참여, 국경을 넘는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장나라는 자신의 기부 활동에 대해 크게 드러내거나 홍보하지 않았으며 많은 기부가 비공개로 이루어졌다가 나중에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자선 활동이 아니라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나눔을 실천해왔고 이러한 모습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안겨줬습니다. 육 위 박상민, 음악보다 더 깊은 울림. 기부금 약 사십억 원. 박상민은 힘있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가수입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히 노래로만 감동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에 걸친 기부 활동으로도 깊은 울림을 주는 인물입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지금까지 그가 사회에 기부한 금액은 약 사십억 원 이상에 달합니다. 특히 박상민의 기부는 단순히 재정적 지원을 넘어서 직접적인 행동과 실천으로 이어졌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그는 콘서트 수익금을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하는 것은 물론 한여름 뙤약볕 속에서도 거리 공연을 통해 모은 수익을 기부하며 나눔의 의미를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그의 기부 활동의 원천은 유년 시절 부모님의 영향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박상민의 부모님은 힘든 형편 속에서도 항상 주변 사람들을 돕는 삶을 살아오셨고 박상민은 그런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고 배우며 자랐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연예계 활동을 시작한 이후 성공의 크기만큼이나 나눔의 폭을 넓혀가며 많은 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전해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길이 언제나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과거 금전적 사기 피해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은 경험도 있었지만 그는 그 어떤 고난 앞에서도 나눔의 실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고통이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기부는 삶의 의미를 완성하는 중요한 가치임을 몸소 증명해왔습니다. 박상민은 기부에 있어 크게 베푸는 것보다 지속적으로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보여준 꾸준한 선행은 사회적 책임의식을 갖춘 아티스트로서 진정한 모범이 되며 많은 후배 연예인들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오 위 김연아, 빙판을 넘어 세상으로 전한 사랑. 기부금 약 오십억 원 이상. 김연아는 세계적인 피겨 스케이팅 선수로서 수많은 기록을 세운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정한 위대함은 빙판 위의 기술을 넘어 사회를 향한 따뜻한 관심과 꾸준한 기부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그녀의 기부 금액은 약 오십억 원 이상으로 이는 그녀가 어떤 마음으로 사회에 기여해 왔는지를 잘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김연아의 기부는 은퇴 이후에도 멈추지 않았으며 오히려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어 왔습니다. 그녀는 어린이 복지, 난치병 환자 치료, 긴급 재난 구호 등 삶의 위기에 놓인 사람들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국내외를 막론하고 세계 각지에서 발생한 자연재해와 인도적 위기 상황에 신속하게 도움을 전달하며 글로벌 기부 활동가로서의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기부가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자신이 받은 사랑과 명성을 자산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책임으로 인식했다는 점입니다. 김연아는 단순히 금액을 전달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어린이 지원 캠페인 홍보 대사로 활동하며 직접 현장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기부를 단순한 후원이 아닌 행동과 실천으로 이어지는 사명으로 여겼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사례로는 이천십 년 아이티 대지진 당시 일억 원 기부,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후 위로 성금 전달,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 피해 어린이들을 위한 일억 이천만 원 기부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행보는 김연아가 국내외를 가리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언제든 손을 내미는 진정한 세계 시민임을 보여줍니다. 김연아는 성공 이후에도 소박한 삶과 꾸준한 나눔으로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으며 스포츠를 넘어 인류애를 실천하는 인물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기부는 단순한 재정적 지원을 넘어 사회의 희망과 따뜻함을 전하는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 위 아이유, 음악과 함께 전해진 선한 영향력. 기부금 약 오십이억 원 이상. 아이유는 뛰어난 가창력과 진심 어린 음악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대표적인 아티스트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정한 가치는 무대 밖에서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아이유는 사회 각계각층을 위한 폭넓은 기부 활동을 꾸준히 이어온 실천형 나눔 스타로 지금까지 알려진 기부 누적 금액은 약 오십이억 원 이상에 이릅니다. 특히 아이유의 기부는 정기적이고 계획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그녀는 데뷔 이래 매년 생일, 데뷔 기념일, 연말연시 등 의미 있는 시점마다 기부를 실천해왔으며 팬들과 함께 아이유애나라는 이름으로도 기부 활동을 전개해왔습니다. 이러한 나눔은 단순히 금전적 지원이 아닌 팬과 함께 만들어가는 긍정적 문화의 확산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아이유의 기부처는 매우 다양합니다. 저소득층 어린이 치료비 지원, 독거노인 난방비 후원, 장애인 복지시설 개선, 난치병 환자 후원 등 세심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한 곳에 자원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데뷔 십오 주년을 맞아 이억 오백만 원을 기부했으며 이 금액은 다양한 사회적 약자들에게 고르게 전달되었습니다. 아이유는 항상 자신의 인기와 영향력을 사회적 책임으로 여긴다고 밝혀왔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기부와 봉사를 대중에게 알리기보다 조용하고 꾸준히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넓혀왔습니다. 그 결과 아이유는 연예인 기부 문화 확산에도 큰 기여를 하였고 많은 후배들이 그녀를 보고 기부를 시작하게 되는 선순환을 만들어냈습니다. 아이유의 선행은 음악 이상의 울림으로 남으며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삼 위 션 정혜영 부부, 나눔을 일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기부금 약 육십억 원 이상. 션과 정혜영 부부는 한국 연예계에서 기부와 봉사의 상징으로 불리는 인물들입니다. 이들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했으며 지금까지 밝혀진 이들의 기부 누적 금액은 약 육십억 원 이상입니다. 특히 이 금액은 외부 후원이 아닌 부부가 직접 벌어들인 수익에서 나온 순수한 기부금이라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이 부분은 단순한 재정 지원을 넘어서 다양한 사회적 문제에 대한 관심과 해결 노력을 함께 실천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션은 루게릭 요양병원 건립을 위한 기부와 모금 활동을 선도하며 희귀질환 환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해왔습니다. 이 외에도 입양가정 지원, 저소득층 자녀 학습 지원, 긴급 재난 구호 등 폭넓은 영역에서 꾸준한 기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션은 기부에 대한 대중의 오해를 해소하고 기부 문화 확산을 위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유튜브 채널, 강연 활동, 브랜드 앰버서더 등 다양한 수익 활동을 통해 생활을 이어가면서도 기부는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이천이십 년 이후 션이 기획한 기부 마라톤을 통해 약 오십오억 원의 모금이 이루어졌고 이는 단순 기부를 넘어 사회적 연대를 만들어낸 실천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혜영 역시 패션 문화계 활동을 통해 얻은 수익을 기부하며 션과 함께 기부를 가족의 문화이자 일상으로 받아들이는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화려함보다 겸손함, 일회성이 아닌 지속성을 강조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기부는 거창한 일이 아닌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삶의 방식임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션 정혜영 부부는 기부는 따뜻한 일상의 일부라는 신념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 위 조용필, 음악과 함께한 깊은 나눔의 발자취, 기부금 약 팔십팔억 원. 한국 대중음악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조용필은 수많은 명곡으로 시대를 풍미했지만 그의 또 다른 위대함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나눔의 실천자라는 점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가수로서 쌓은 명성과 재산을 사회적 선행으로 환원하며 지금까지 알려진 기부 누적 금액은 약 팔십팔억 원 이상입니다. 조용필의 기부는 삶에서 직접 겪은 경험에서 비롯된 진심 어린 나눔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그는 가족의 아픔을 계기로 심장병 환자들을 돕기 위한 기부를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을 타인의 고통을 덜어주는 선행으로 전환한 그의 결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재산을 내놓는 것을 넘어 콘서트 수익 전액 기부 등 적극적인 방식으로 사회적 약자를 돕는 데 앞장섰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 콘서트 수익 약 이십억 원을 심장병 어린이 수술비로 전액 기부하여 수백 명의 아이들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습니다. 조용필의 나눔은 일회성 행사가 아니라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기부 철학에 따라 지속되어 왔습니다. 대중의 사랑을 받는 만큼 그 사랑을 사회로 돌려주는 것이 가수로서의 책임이라고 믿은 그의 신념은 많은 후배 가수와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지금도 여전히 음악과 나눔을 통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모범적인 인물로 남아있으며 그의 선행은 기부가 단순한 금액이 아닌 삶의 태도임을 보여주는 귀중한 사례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일 위 이상용, 방송인의 틀을 넘어선 진정한 봉사자, 기부금 약 백억 원 이상. 이상용은 오랜 시간 국민 곁에서 방송인으로서의 활약뿐 아니라 사회적 약자를 위한 실질적인 기부와 봉사로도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는 기부를 직업 이상의 사명으로 여기며 살아온 사람으로 지금까지 약 백억 원 이상의 기부금을 모금하고 지원해온 것으로 집계됩니다. 그의 기부 여정은 한 심장병 어린이와의 만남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방송 도중 그 아이를 도와야겠다는 생각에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수술비 마련에 앞장섰고 그 계기로 그는 심장병 환우 돕기에 평생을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용은 단순히 돈을 기부한 것이 아니라 직접 발로 뛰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기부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돕는 데 성공한 심장병 어린이는 육백 명 이상, 그리고 이를 위해 사십칠 년간 쉬지 않고 모은 기부금은 약 백억 원에 달합니다. 그러나 그의 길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근거 없는 기부금 유용 의혹에 휘말려 정신적 충격과 이미지 타격을 겪기도 했습니다. 법적으로는 무혐의로 밝혀졌지만 그는 한동안 방송 활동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부와 봉사라는 자신의 신념을 포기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적극적으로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이어갔습니다. 이상용은 단순한 방송인이 아닌 삶으로 봉사하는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그의 행보는 단순한 금전 기부를 넘어서 시간과 정성을 온전히 들여 수많은 생명을 구한 실천적 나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그의 오랜 활동은 한국의 기부 문화 형성에 큰 기여를 하였으며 많은 이들에게 기부의 본질적 가치가 무엇인지를 일깨워주는 귀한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속에서 소개해드린 연예인들의 따뜻한 나눔 이야기, 여러분께도 작은 감동과 생각할 거리를 전해드릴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기부와 나눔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된 작고 진실된 실천이라는 사실을 함께 느끼셨다면 이 영상은 충분히 의미 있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와 감동적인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과 계속 소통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따뜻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 테니 꼭 다시 방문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 올라올 새로운 영상들도 빠르게 만나보세요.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